안녕하세요. 혁신 로데오 부동산입니다. 화살표 레드 원안의 매매물건이 매매물건의 대략적인 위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주 외곽순환도로 흥양교차로와 흥양초등학교에서 자동차로 5분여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 여건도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약 123평으로 지목은 대지이며 1억 4천만 원에 매매하는 토지로 본매매 물건은 상, 하수도 전기 등의 기반시설 완비된 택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택지입니다. 본 매매 물건 도로의 사진으로 토지를 기준으로 좌, 우에는 모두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생활하고 있으며 본 토지만 건축이 안된 나대지입니다. 원주시 소초면 흥양리 파인밸리전원주택단지 내 전원주택지 매매입니다. 계절이 계절인지라 잡초가 무성합니다. 원주 토지 매매로 원주시 소초면 흥양리 파인밸리전원주택단지 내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로 택지 조성 완료된 토지로 계획관리지역 대지로 상, 하수도 전기 등의 기반시설 완비된 택지로 토지 면적은 약 123평으로 1억 4천만 원에 매도 1회된 작고 귀한 택지 매매입니다. 원주시내 원주혁신도시 등은 자동차로 약 15분의 거리에 위치하며 원주 외곽순환도로 흥양교차로와 흥양초등학교에서 자동차로 5분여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 여건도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약 123평으로 매매가는 1억 4천만 원에 매매하는 물건으로 매매 물건은 상하수도 전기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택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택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원주시 소초면 흥양리 파인밸리전원주택단지 주변으로는 원주의 유명한 토속음식점이 여러 곳에 위치하며 카페, 전원주택단지, 근린생활시설 등이 위치하는 지역으로 원주에서는 전원주택지로 가장 각광받는 지역입니다. 원주시 소초면 흥양리 전원주택지 파인밸리전원주택단지 내 대지 약 123평 매매가 1억 4천만 원에 매매하는 물건으로 작고 귀한 토지이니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